앞에 가면 한 개 더 있겠지 뭐. 이 눈에 코 유튜브. 쉽지 이제. 딱 하고 딱 바꾸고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.
오, 트리가드다. 트리가드 어서 오고.
블랙은 더 세네요.
보통 블랙이 세지 않냐, 제일? 레드가 주인.
실버도 있는데?
실버?
응.
흠, 소닉 보면 실버가 더 약하다, 섀도우보다. <laughs>
여기는 실버가 가장 세대.
고증이 잘못됐네. <laughs>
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.
야수면 골드가 제일 세대. 그래, 골드 프리저가 얼마나 세냐?
골드 프리저 그 다음 거 생겼잖아 근데.
에? <laughs> 나 몰라.
아이가?
나, 나 모르겠는데.
골드 다음 있었던 것 같은데?
내가 아는 건 골드밖에 없다.
얘들아 안 보인다 니네 때문에 잘. 어?
그러게. <laughs> 존나 웃기네. 존나 오합지졸이네. <laughs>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. 응. 아! <laughs>
이제 러쉬 잘 쓰네?
라이넬 한정. 둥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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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당.
둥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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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당.
아! 어? 마지막 방패인데?
갑자기 하드 모드고.
그러게요. 무기가 없네. <laughs> 그러면 십 분 동안 도망다니면 되지. 마스터 소드 쓰다가. 인정? 공격력 육십.
와, 니, 씨, 하버드가.
오, 왕가이검.
왕가의 건 원래 그전에 얻는 건가 봐.
그러게. 아니 그래도 마지막 보스 앞인데 중간 세이브 같은 거 좀 안 주나? 낙사한 줄 알았네. 아씨. <laughs> 어?
<laughs>
헉! 친구 잃었다. 아니 저기요.
어? 이제 그, 그 진입했나 보다, 그치? 어이?
<laughs>
<laughs> 아니, 우와, 우와, 이씨. 일부러 그래야 돼, 지금.
아니 대사로 나를 멈춰 세운 다음에 잠시만. 또 아까랑 똑같잖아 이러면. 피하기. 아니 다구리 이제 너무 힘든데. 현자 있다 없으니까. 현자 있다 없으니까.
우와, 우와.
<laughs>
음, 좀 친해. 타 지역 산사태로 인명피해 다수 발생했다네.
어, 이 차가 넘어졌다고요? <gasps> 오연사?
지금 기차가 나오던데 원사가 중요하나, 지금.
중요하지?
오케이.
난 세계를 구해야 한다고. 마왕을 물리치고.
아이. <laughs> 근데 조난이음이, 조난이음이 뭔데, 거기서.
조나니움 제거.
이제 고대, 고대 종족 이런 거, 뭐다, 아, 네가 다 죽이고 다 가져온 거네?
하늘에 사는 일족? 뭔 소리? 걔네가, 걔네가 그 라울 일족임, 라울 일족.
아, 그래?
어.
나도 네가 침략한 줄 알았지.
난 침략해도 됨. 용사니까.
그래.
와, 재빠르게 저장하는 거 봐라. <laughs>
뒤졌다. 부식
와.
오케이, 왔다. 가논 딱대. 우와! 어, 누구세요? 아니, 근데 보스 언제 나오노? <gasps> 아, 여기가
뭔데? 거기가 뭔데?
처음에 젤다가 사진 찍은 곳.
아!
또 내려가? 놀래라. 옆에 이 나무 점점 커지는 줄 알았다잉.
그래서 멈칫한 거가.
어.
<laughs> 맛있게 놀래네, 역시.
와.
우 밑에가 더 있나?
횃불 저거 젤다가 들고 있던 거예요? 그럼 챙겼어야 했는데, 헐.
지문 검사, 지문 검사해봐라. 나는 다른 사람이 들고 있을 수도 있다.
근데, 아니, 진짜 체력 회복식 안 시켜주나? <laughs> 어, 잡몹이 또 나와? 어, 많은데?
다시 존나 많은데? <laughs>
어, 현자 왔나?
一人で乗り込むなんて水臭いよ。
어, 왔네, 역시.
リンクは一人じゃないんだよ。
오.
오, 새새끼.
オイラもいるんだ。
티링!
어, 좀 멋있는데?
불화.
ご先祖様の思いを受け
어?
좀 멋있는데?
継いで一緒に戦うゴロ。
이쇼니 타타카야코로.
<laughs>
티링! 링크! 우리가 하이라를 지키는 거야. 식.
일어나지 마, 링크 잘 걸었다.
티링!
ゲルドもそなたに受けたお。
오, 이제 번개 내 화살 없이도 쓰네? 티링!
古な過ちを今償いましょう。
아이씨, 저거 왜 저래 흔들리냐고. 물살이가.
아니. <laughs> 좀 과하게 흔들리긴 하네.
아니, 그래, 골렘은 근데, 현, 골렘은 근데 영혼이 온 게 아니라서 애초에 있어도 되지 않았나? 설정 붕괴네.
벌써 무성하나.
그러게, 벌써 젤다 무쌍하네. <laughs>
어, 그것도 궁금하다. 한 번도 안 봤는데, 그 게임은. 어쨌든 동료들을 부려먹어서 끝까지 왔네?
뭔 소리고, 내가 다 했는데.
그, 그래. <laughs>
아! 아!
엄살을.
아! 봐라, 엄살아, 이제.
뭐 말했는데? 아, 그냥 갖다 대고 있는 것 같았는데? <laughs> 기, 기대.
<gasps> 아, 젤다 횃불 주워올걸.
근데 그거 주면 뭐 하는데?
젤다의 냄새가 남아있다, 얘가.
우리 여행한다고 뭐 씻어갖고 냄새 많이 날 것 같은데?
아! 아이씨. 아! 아이씨. 살려줘.
너 비굴하네, 씨.
<laughs>
아, 살려줘, 씨. 잘 살아남네.
와, 스틱 안 먹어서 방금 구르기. 아.
아니.
잘 살아남는다 해서 그렇다, 얘가.
그러면 처음부터 또 해야 돼?
아.
아, 극혐이다, 진짜. 빨리 회풀이나 챙겨라.
뭐야, 왜 반피가 남지? 또 나오나? 골 때리네?
안 볼란다. 스트레스 받는다.
최저 체력 늘리는 요리도 만들어 와야 되나?
지상을 갈 수도 없고, 그치?
그래, 지금 가면 다시 와야 돼.
그래.
<laughs>
병신게임 진짜, 씨.
활력버섯. 가자. 디리링? 아, 장난치나. 최저 체력 안 늘어나잖아. 아.
늦었나? 이미 늦었나?
불러오기.
<laughs>
<laughs>
에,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.
회복까지요? 뭘로 회복을 해야 하지? 저 식재료가 없을걸요? 고기 캐와야 되나?
귀찮은데?
그니까 뭔 회복이면 안 맞으면 되지.
그래. 맞고 죽으면 다시 하지 뭐.
맞으면 살아나서 리트하면 되지. 아, 와, 여기부터 다시 가야 하구나.
왜? 아, 와, 진짜 존나 열받는다.
아,
보기만 해도.
중간에 뭐 있었다는데.
아,
아, 그걸 찾아야 되나? 안 보이던데, 내려올 때.
워프 마커. 니가 잘못했네. <laughs>
그렇지. 만약에 이번에 하다 실패한다? 또 놓쳤어요? 이 위에 있나 보네, 그러면? 이번에도 하다가 무기 다 깨지고 실패하면 라이넬 몰살시키고 와야겠다, 좀. 잡을 무기요?
무기 필요하나? 동료들이 있는데.
거기도 현자의 힘이 안 되면?
불러오기. 링크. 저게 다 큰 거겠지, 이제.
인간이 아니라 엘프잖아요.
아, 이제 오래 사니까 링크가 백 년을 잤다고?
엘프는 성장이 인간보다 느리잖아요.
허언질이네.
그니까.
어떻게 백 년을 자노, 그럼?
잠깐 그냥 넥슬라이스 맞고 기절한 건데 백 년 잤다고 쳐줘라.
내가 봤을 때 그냥 잠깐 좋은 건데 남들한테 그래 얘기하는 것 같다.
그니까.
<laughs> 씨발. 지, 지가 진짜 영웅인 줄 알아, 링크 저 새끼 지금. <laughs> 이 일병, 용병 주제, 씨.
그니까, 기사면서. 그니까.
해고당하면 끝인데. 그래요? 그러면 한 십 분 잔 것 같은데.
약간 그러면은 그 정신과 시간의 방 그런 데 들어간 건가?
일단 내가 봤을 때 링크 허언 쩌는 것 같다. <laughs> 그렇다고 말. <laughs>
<laughs> 그 자는 건 어디서 나와요? 꿈섬에서 나오나?
아니, 꿈섬은 거기 미안한데 초창기 작품이다.
꿈이잖아. 맞아요.
뭔가 싶었는데 저분 스포 당한 거 아니야?
시작할 때, 시작할 때 거기에요. 본인이 물어봤는데?
아, 그러면 뭐 과실 영 퍼센트네.
<laughs> 내 과실이면 방송 끄고 해야지.
<laughs> 그러네. 애초에 끄고 해야 되네.
<laughs>
아니다, 니는 키고 있는데 본 사람이 전부 다 이가.
아, 맞나?
어, 난 그래 생각한다.
어, 그래. 스포주의 안 적어놔도, 어잉?
알아서 조심했어요. <laughs> 안전운전을 해야지.
야, 어그로 좀.
근데 그, 아,
응원단장 컷!
응원단장.
우리 팀 뭐함? 윤도라 내가 구해줄게. 촤! 으! 견문색 미쳤죠?
존나 번번하네.
어? <laughs> 이 정도면 잘 피했지?
<laughs> 맞다, 인정. 기, 기괴하다, 애들이.
도끼에 침식돼서 그런가 얘가. 만약에 로아였다 얘가. 그럼 또 도끼 빨간색이라고 어? 욕먹었지.
지렸다, 진짜.
야, 골렘 나이스. 또 나오나? 아휴, 이제 뭐 나오지 그러면? 아! 와, 기부도?
저분 외국인, 외국인인가? 영어 잘한다. 저 기부 두 아니야, 저거? 해줘래, 해줘, 우기.
<laughs>
<laughs> 해줘.
골렘 일 안 하는데?
<laughs> 히히히 개꿀이라면서. <laughs> 와. 역시 급할수록, 어? 어?
아, 씨, 루즈 눌렀는데 골렘 타졌다. 아.
뭔 골렘을 용조적으로 하고 있노? 다 잡았다. 갑자기 분위기 에이즐리.
魔王め、またこやつらを生み出し、我らを挟み撃ちにするつもりか。
그러면은 이거 현자들은 얘네랑 싸우고 나는 그러면 가논 때리러 가겠네? 역시.
ってほしいゴロ。
근데 나보고 먼저 가라 해도
見せてやるゴロ。
나 아이템 쫓고 가야 되는데.
丈夫、倒してる相手だ。
<laughs> 얘들아, 잠시만.
네가 쓰러뜨렸나? 내가 쓰러뜨렸지. 씨.
行ってください、リンク。あなた。
역시 세대가리들. <laughs>
아!
아.
아, 내 아이템.